둘, 셋.
자, 네, 안녕하십니까. 김원영 티비의 그 김원영이고 완이티비의 완이 완이티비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완이티비의 최규환이라고 합니다.
네.
예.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저 오늘은 아, 우리가 컨텐츠를 하나 준비했는데 어, 병맛토론, 과연 병맛토론 이 승 이제 에어컨인가 선풍기인가 하는 주제로 우리가 둘 중에 한 명이 항복을 할 때까지 혹은 이제 반론을 못할 만큼 이제 어떤 사람 한 사람이 <laughs> 이기면은 이제 그 사람이 승리하는 걸로.
예, 김원영 티비의 이게 최초 콘텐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이제 관심을 가지고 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컨텐츠를 시작할 텐데, 자, 완이티비님은 에어컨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선풍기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에어컨을 선택하겠습니다.
에어컨. 그럼 제가 선풍기를 선택해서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먼저 이제 해볼까요?
아, 아무래도 이제 사회자, 사회자이자 이제, 이제 주인장인, 예.
예. 아, 그럼 제가 먼저. 자, 아무래도
김원영, 김원영 씨 먼저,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이냐 선풍기냐? 왜 선풍기냐? 에어컨은 어떻습니까? 모든 집에 있습니까?
거의 그렇죠, 요즘에는. 예.
거의 그렇단 말은 뭐 어떤 뜻이죠? 모든 집에 없단 말이죠.
뭐 없는 집도 있죠.
그렇죠.
예.
선풍기는 어떻죠? 반대로. 예.
선풍기도 뭐, 예, 요즘엔 뭐 다 뭐 거의 뭐, 예.
다 있죠. 그 우리나라의 국화가 혹시 뭔지 아십니까?
무궁화입니다.
왜 무궁화가 국화가 됐죠?
무궁화가 이제 굉장히 이제 그 강하죠. 예, 이게 우리 민족성이 옛날부터 굉장히 밟아도 밟아도 다시 일어나는 이런 민족성. 예, 무궁화가 이제 그런 민족성을 닮았기 때문에.
그리고 전국에 다 어디든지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상징이 있기 때문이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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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선풍기도 똑같습니다.
네,
어느 집에나 있어야지 그게 이제 냉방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어, 어떤 집에 있고 어떤 집에 없다. 그건 냉방의 기능을 못 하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느 집에나 다 있는, 마치 국화로 치면 무궁화 같은, 그래서 제가 선풍기를 선택했거든요.
음, 아, 아, 끝, 끝- 끝났습니까?
예. 반박해 보시겠습니까? 예.
예. 일단 뭐 이 선풍기가 굉장히 범용성이 넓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예.
그렇죠. 예.
저는 이제 여기에 대해서 좀 반론을 하자면 요즘에 사실 이십일 세기입니다.
음.
이십일 세기. 예.
예.
저희가 뭐 옛날 뭐 조선시대 구한말 이런 시대도 아니고 이제 이십일 세기거든요. 예.
그렇죠.
이십일 세기 가장 큰 혜택이 뭐겠습니까? 문명의 발전, 과학기술의 발달.
음.
예, 특히 요즘같이 이제 사 차 산업 이 혁명이 일어나면서 이제 기술의 발전이 되는 시대에 아직까지 선풍기, 물론 뭐 이게 뭐 시원하고 뭐 저렴하고 이런 장점도 있지만 요즘에 사실 뭐 경로당이나 뭐 주민센터 가도 에어컨 다 있거든요.
<laughs>
은행 가도 있고.
음.
그, 그리고 굉장히 시원합니다. 지금 뭐 에어컨 요즘에 무풍 에어컨 또 요즘에 또 우리 집에 또 무풍 에어컨이네요, 그렇죠?
아.
무풍 에어컨 이런 것도 쓰면 또 굉장히 또 시원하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선풍기가 범용성은 있지만 사실 기능적인 면에서 에어컨에 비해서 훨씬 떨어지지 않나. 예, 그리고 사실 정말 더운 날, 특히 요즘 어떻습니까?
아.
삼십오 도, 삼십육 도입니다. 이런 폭염에 선풍기 틀면 바람이 뜨거워요. 에어컨 없이. 어떻게, 어떻게 지냈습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들 다 경로당 가고 주민센터 가가지고, 예? 에어컨 바람 쐬셔야 됩니다. 왜냐? 바람이 뜨거워요. 기능적인 면에서 저는 그래서 선풍기보다 에어컨을 더.
아. 기능적인 면 때문에 선풍기보다 에어컨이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까 뭐 이십일 세기도 거론하고 첨단 뭐 세계다, 아, 첨단 산업시대다 거론하셨 맞는 말, 맞는 말인데 거기 또 맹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첨단 산업시대입니다. 예.
아까 또 자랑하셨죠. 무풍 에어컨이다. 근데 이 무풍 에어컨 어떻습니까? 제가 방금 물어봤어요. 야, 무풍 에어컨 진짜 바람이 안 나오니? 바람 나온다. 그런데 왜 무풍 에어컨인데? 바람은 나오는데 소리가 안 난다.
소리 안 납니다. 무소음.
그게 무풍입니까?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시원해지긴 시원해집니다. 찬바람이 이제 <laughs> 찬바람이 나오죠.
그게 무풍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laughs>
찬바람이 나오는데 우리가 이렇게 보, 보통 에어컨은 바람이 이제 막 씨, 씨, 세지 않습, 세지 않습니까? 강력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무풍 에어컨은 바람이 나오긴 나오지만 그 바람이 약합니다.
음. 자, 무풍이냐고 물었습니다. <laughs> 무풍입니까?
무소음, 무소음풍입니다. 정확하게.
무소음, 무소음 에어컨.
예. 무소음풍.
거기도 거짓말이 있단 말이죠. 거기도 거짓말이 있고, 어, 물론 뭐 에어컨이 시원하긴 시원하죠. 시원하긴 시원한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전력 소모도 약간 비교를 해보고 싶습니다.
음, 어, 전력소음.
어.
예.
에어컨을 한 시간 돌리는데 드는 전력, 선풍기를 삼십 대 돌리는데 드는 전력, 한 시간 동안.
음. 아, 이건 방금 조사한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게 쌤쌤이라고 해요. 자, 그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삼십 대 에어컨을 돌려서 삼십 개의 가구에 어떻게 보면은 뭐 완전 시원하진 않지만 대부분의 사람이 그래도 살아갈 수 있는 정도의 그 정도의 쾌적함을 제공한다면은 당신만 시원하고 이십구 명은 시원하지 않아야 돼요.
음, 그, 그렇죠, 그렇죠.
한정된 전력이라고 생각하면 당신은 지금 그러니까 나만 시원하면 된다 이 말씀이시죠.
음.
나만 시원하면 다른 사람들은 다 죽어야 된다.
아니죠. 삼십 명을 한 곳에 모으면 됩니다.
맞죠?
우리 보통 주민센 <laughs> 경로당, 경로당 에어컨이 이, 이, 요즘에 다 있거든요.
그러면은 지-, 자, 경로당 가서 불러와도 되겠습니까 지금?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아, 자, 그럼 제 친구들 내일부터 여기로 출근시키면 되겠습니까?
경로당 뭐 직장에도 다 있고요. 친구들 선풍기 없는 친구가 있습니까?
예.
아, 에어컨, 에어컨 없는, 에어컨 없는 친구가 있습니까?
선풍기는 다 있죠. 많습니다.
아, 그런 친구들이 이제 뭐 요즘에 피씨방, 피씨방도 다 에어컨이 있거든요.
예.
그리고 뭐, 아,
피씨방은 돈을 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선풍기를 틉니다 우리는. 근데 피씨방에 가서 돈을 써라. 이치에 맞지 않죠.
어, 그렇죠.
아까 선풍 에어컨 공유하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방에 이 집에서 공유를 해도 되겠습니까?
아, 그거는 이제 또 이제 또 우리 또 집, 집사람, 집사람이랑 또 얘기를 또
예. 자, 나만 아니면 된다. 또 그 말을 하시죠. 자, 나만 아니면 된다 또 나왔습니다. 나만 아니면 되기 때문에 나는 에어컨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게 그, 그렇게 극단적으로 가면 안 되고 이거는 이제 좀 거시적으로 봐야 돼요.
예.
우리가 지금 너무 지금 나무만 보고 있어요.
어, 그 숲을 보면 뭐,
숲을 봐야 돼요. 숲. 지금 굉장히 이렇게 나무만 봐서 뭐, 네.
자, 숲을 보셔야 된다 했잖아요. 숲에는 그 천연 바람이 불지 않습니까? 바람.
그렇죠.
그렇죠. 선풍기 바람 같은 공기가 오는 곳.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렇지.
그곳으로 가시겠습니까?
좋죠. 그 자연풍이 좋은데 요즘 사실 밖에 나가보면 알겠지만 자연풍이 너무 더워요.
예.
예. 이런 날씨에는 진짜 에어컨 있어줘야 됩니다. 전력이 심하긴 한데 직장에서 일한다 생각해 보시죠.
음.
당장 직장에 가서 일한다.
음.
근데 에어컨이 안 나옵니다. 만약에 뭐 물론 밖에서 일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안에서 일하는데 에어컨이 안 나온다.
음.
어? 그러면은 민원인들도 화를 많이 내요. 예, 당장 그 동사무소나 은행만 가봐도 만약에 에어컨 안 나오고 선풍기로 뭐 선풍기 삼십 대를 가져놨다 해도 그 이 수요가 충족이 안 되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이 발전한 이 기술도 요즘에 또 에, 에어컨의 또 이 효율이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그러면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굳이 우리가 아직까지 또 선풍기를 이제 고집을 해야 되나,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이 약간 드네요.
음. 맞습니다. 맞는 말, 좋은 말씀이신데 제가 또 한 가지 반박을 하자면은, 자, 우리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어떤 공약을 내걸고 있죠? 친환경 정책.
소득주도 성장. 예.
그렇죠. 친환경 정책. 그리고 지금 탈원전 정책. 왜냐? 환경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환경.
음,
에어컨은 탄소를 많이 배출합니다. 알고 계십니까?
음.
저탄소 배출을 위해 이제 국가적으로 노력하는 차원에서 지금 국가를 부정하시겠다는 그런 발언으로 제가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아, 이거는 아, 이게
문재인 정부를 부정하겠다. 나는 저탄소 정책을 나는 따르지 않겠다. 이 정부를 자체를 부정하겠다.
아이, 이거는 너무 극단, 야, 이, 아, 이건 너무 극단적입니다.
이 정부를 얻고 싶다. 이렇게 느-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극단적입니까?
에어컨 사용을 찬성한다고 해서 저탄소를 이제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예.
그럼 왜, 왜 <laughs> 저탄소가 아니고 뭐죠, 그러면?
뭐 에어컨 사용은 에어컨 사용이고, 예. 뭐 저탄소는 이제 우리가 이제 줄여 나갈 수 있는 부분에서 에어컨 뭐 예를 들어 뭐 이제 주민센터 이런 데 가면 이제 에어컨 온도 설정하는 게 있습니다. 딱 그 이십팔 도 그 밑으로 못 내리게 은행, 은행도, 은행, 은행은 뭐 사기업이니까 상관없고, 그렇게 이제 우리가 절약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절약을 하면 된다 이거죠.
음. 음, 제가 알기로는 공공기관이나 뭐 공사, 예를 들면 한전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 것도 전기를 생산해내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에어컨을 안 튼다고 해요.
그렇죠. 예.
웬만하면 선풍기를 돌리고 폭염 경보, 폭염주의보가 있으면은 에어컨을 돌리고 그렇게 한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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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왜 공공기관에는 다 에어컨을 튼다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예. 왜 그렇죠?
에어컨을 이제 왜냐면 안 틀면은 더 너무 너무 덥기 때문에 사람이 쓰러질 수가 있어요.
예.
일하다가.
음, 논리적으로 좀 반박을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예. 논리잖아요.
<laughs> 예.
더우면은 쓰러집니까 안 쓰러집니까?
더우면 뭐 쓰러지겠죠.
쓰러질 수도 있죠. 그 더위 먹어서. 그 더위 먹어서 쓰러지면은 그 국가적 손해 아닙니까 그것도.
그렇죠. 예. 국가적 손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국가적인 손실을 막기 위해서 에어컨 틀어줘야 되는 것도 맞고, 사실상 일하는 그 사무실에는.
예. 음.
그것뿐만 아니라 이, 이렇게 더운 날 사실 선풍기 삼십 대 있어봤자 소용이 없어요.
예.
바람이 뜨 바람이 뜨겁습니다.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그러면 선풍기로 살고 있는 사람들을 다 지금 무시하는 발언으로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laughs> 그게 무시가 아니죠. 무시가 아니죠, 그거는.
선풍기 있는 사람들은 다 죽는다 이렇게, 나는 에어컨 없으면 못 사는 너희들은 선풍기로 사니?
아니죠. 그런 게 아니죠. 꼭 그렇게 이제 극단적으로 몰고 가
<laughs>
그, 그 극단적으로 몰고 가면 안 됩니다. 예, 이건 뭐 아니면 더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우리 선풍기를 이제 써야 하는 환경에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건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이제 비하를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선풍기 에어컨 어떤 게 더 낫냐 이런 어떤 왜 뭐 어떻게 보면 기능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아니죠. 기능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선풍기가 좋냐 에어컨이 좋냐 총체적인 거를 제가.
총체적인 거. 아, 그, 뭐, 그, 그, 그렇게 치면 이제 뭐 선풍기도 또 그런 점이 있지만,
그렇죠. 자, 그럼 졌다고 인정하시겠습니까?
아니, 그 선풍기는 범용성이 있- 있죠.
<laughs> 아, 예.
범, 범용성 측면에서는 내가 선풍기를 인정하지만 기능적인 측면에서 에어컨을 따라올 수가 있겠느냐?
예. 그렇죠.
예.
근데 자, 기능을 빼고 나머지 모든 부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답이 안 나오네요. 네, 네. 뭐 범용성 말고 또 선풍기 나온 부분이 뭐 있나요?
범용성이 있죠.
예.
그리고 탄소 배출, 탄소 배출이 나왔죠.
아, 환경보호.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환경보호, 그렇죠. 이 정부의 방향과 일치하는, 정부의 방향을 무시하는 그런 발언을 하셨고,
예. 아, 아, 그 문, 문재인 정부의 또 이 또 옹호자로서 또 굉장히 또 그 옹호자입니다.
옹호자라기보다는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이죠. 예. 지구가 아파하는 모습은 지켜볼 수 없다는 입장과 지구가 아파도 나만 아니면 된다라는 입장이 이제 대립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음. 아니 그러면은 뭐 평소에 뭐 샴푸 뭐 일회용품 일회용품 이런 것도 안, 안 쓰십니까?
어. 저는 샴푸 안 씁니다. 안 씁니다, 전혀. 예.
고기 뭐 아니 뭐 고기 이런 것도 안 먹어요 그럼?
고기도 먹죠.
고기도 어떻게 보면 다 자연의 일, 일환인데 그런 것도 <laughs> 자연의 일환이죠.
고기가 어떻게 자연의 일환이죠?
그런 것도 원래 이제 생태계잖아 고기도.
고기 생물인데 그 돼지고기 같은 경우에는 사육용입니다.
이게 생물이잖아 생물. 돼. 아, 아.
자연이 아니고 사육용이고, 소고기도 그렇고 닭고기도 그렇고 양계장에서 다 키우죠.
어, 어, 음. 음.
음. 지금 무슨 얘기를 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논점에서 좀 흐려지는 것 같은데.
어쨌든 자연 환경적인 측면에서 선풍기가 낫다. 아, 그렇죠.
그렇죠.
저도 뭐 그것도 인정합니다.
범용성, 그리고 환경, 그리고 정부 정책.
예. 예. 정부 정책.
그렇죠. 정부 정책에 부합하다.
정부
<laughs> 그리고 에너지 효율면.
그 그거는 정부 정책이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아니죠. 에너지, 에너지를 효율이 좋다랑 정부에서 에너지 효율을 좋게 사용하라는 거 말한 적은 없죠. 그거는 엄연히 다른 부분이죠.
그럼 뭐 정부에서 정부 정책이 뭐, 뭐라고 했죠 아까?
친환경, 친환경적으로, 친환경 정책, 도시 재생 사업 이런 게 도시 이게 문재인 정부의 어떤 공약이라고 할 수 있죠.
음, 음. 그 그런 거랑 이제 선풍기 쓰는 거랑 좀
친환경적이지 않습니까? 탄소 배출을 줄여주고
음,
에어컨을 삼십 대 돌릴 수 있는, 아, 에어컨이 아니죠. 선풍기를 삼십 대 돌려야 에어컨이 한 대 나오는 전력과 똑같은데 탄소가 나오지 않습니다.
선풍기. 음, 음, 음.
중요한 거는
근데 어쨌든 그것도 전력으로 이제 하기 때문에
전력을 하지만 탄소는 배출하지 않는단 말이죠.
아, 요거는 이제 뭐 프레온가스 이런 게 나오니까 음, 아무래도 환경에 좀 악영향이 있을 수 있다.
그렇죠. 어떻습니까? 자, 인정하십니까?
그렇죠. 예, 그런 뭐 어떤 자연적인 부분에서 인정합니다.
음, 음, 자, 그럼 더 반박해 보실 수 있겠습니까?
자연적인 부분에서 인정하지만 그 우선 뭐 효율성, 전기 효율성 다른 건 몰라도 전기 효율성의 측면에서 과연 선풍기가 더 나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아까 말했지만 한, 한, 한 가구, 이 가구로 보면 한 가구 대 서, 서른 가구 선풍기가 훨씬 압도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 데도 있어요.
음.
뭐 직장이나 뭐 경로당이나 어린이집 이런 데 서른 명이 모여있는 곳이 있어요.
음.
장소가 서른 명 이상. 한 곳에 서른 명이 모여있을 수도 있고 그런 장소에서는 어떻습니까?
음.
선풍기 서른 대가 낫습니까? 에어컨 한 대가 낫습니까?
그런 장소에서 에어컨 한 대가 낫겠죠.
그렇죠. 예.
예.
그런 거, 그런 측면에서 보면 사실 전기 효율이 무조건 에어컨이 딸린다고 할 수 없어요.
음.
에어컨 한 대가 있으면 서른 명 이상 뭐 오십 명, 백 명, 옛날에 우리 교실에 사실 뭐 오십 명씩 이렇게 있었거든요.
예.
그때도 에어컨 하나만 있으면은 쾌적하게 지냈거든요. 남학생들 특히 여름에 쾌적해야 됩니다.
음. 자, 알겠습니다. 마, 맞는 말입니다. 물론 맞는 말인데 계속 지금 말씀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쾌적함,
그렇죠. 기능적인 측면이죠.
기능 이런 것만 지금 주장을 하고 계세요.
이십일 세기니까. 예, 예, 그렇죠.
지구가 아프다, 혹은 나 몰라라, 아전인수격, 예?
그렇죠. <laughs> 나, 이제 그런 건 이제 우리가 좀 그런 건 이제 통제를 해야 되죠.
나만 아니면 된다. 저는 이런 생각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만 아니면 된다가 아니라, 아니 에어컨 내만 틉니까?
그거 아닌가요?
아니 지금 청와대, 청와대 가보세요.
아니죠.
청와대도 에어컨 트는데.
나만 아니면 된다. 어떤 뜻이냐면은 나는 에어컨 틀어도 지구가 아파도 상관없다. 나만 시원하면 된다.
아, 그러니까 인간만 시원하면 된다.
그 말 아닙니까? 그렇죠.
지구는 아프니까.
예? 그렇죠.
음, 그런 거는 음,
아까 뭐라고 하셨어요? 돼지, 소, 닭 다 생각하셨잖아요. 그런 걸 다 생각하시면서 나만 시원하면 된다. 이건 아니죠.
지구가 아픈 점은 인정합니다. 예, 이거는 이제 우리 인간들이 이제 앞으로 더욱더 기술을 발전시켜서 에어컨이지만 지구가 아프지 않는 에어컨 그런 걸 또 이제 왜냐면 요즘 또 사 차 산업 시대니까 그런 걸 또 개발하는, 그 어떻게 보면 인간의 그게 숙제죠.
음,
인류의 숙제. 예. 이 기술 발전과 자연 환경이 사실 지금까지는 같이 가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기술이 발전하면서 자연 환경을 파괴시킨 면이 있었는데 요즘에 또 지구 온난화 이런 게 또 뜨겁게 대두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후손들에게 또 아름다운 자연유산 지구를 물려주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그런 기술을 이제 발전하는 지혜가 필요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또 그리고 에어컨이라고 하면 어감이 어떻습니까?
에어컨 뭔가
서양의 문물, 약간 에어 컨디셔너 영어잖아요. 서양의 문물.
그렇죠.
그리고 선풍기는 어떻습니까?
선풍기도 내가 알기로는 이거 우리나라 게 아닌데요, 선풍기도.
선풍기는 신일 산업이 제일 잘 만듭니다. 우리나라 신일 산업.
아니 근데 어쨌든 수입해온 거지 않습니까? 그 이것도.
선풍기는 어떻습니까? 느낌이 착할 선, 착한 바람을, 착한 바람을 주는 착한 선, 바람풍, 기운기.
<laughs> 착한 바람. 어.
착한 바람으로 기운을 주는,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그렇죠. 예. 선풍기가 더 친근하긴 하죠, 사실. 우리.
착한 바람으로 기운을 주는데 에어 컨디셔너는 어떻습니까? 공기의 컨디션을 생각하지 인간의 컨디션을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음.
에어 컨디셔너예요.
음.
근데 착한 바람을 주는 기계 어떻습니까?
그렇죠. 이거 좀 인정, 어느 정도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선풍기 우리 어릴 때만 해도 에어컨이 이렇게 대중화되지 않았습니다.
예.
거의 뭐 집집마다 선풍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실 옛날 어릴 때를 생각해 보면은 항상 이제 선풍기랑 같이 하고 아니면 뭐 밤에 나가서 텐트 치고 자고 옥상에 나가서 이제 모기장 치고 자고 이런 기억들 때문에 우리가 이제 선풍기에 대해서 좀 더 휴머니즘적으로 생각하는 부분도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때는 뭐 선풍기 한 대만 있어도 다 잘 살았어요.
그렇죠. 어, 그렇죠.
예.
그렇긴 한데 그렇다고 또 그렇다고 에어컨이 또 반인륜적인가 또 그건 또 아니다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에어컨이 분명히 우리 생활에 주는 이점도 많이 있거든요.
반인륜적이진 않죠. 예. 반인륜적이진 않지만 반지구적이란 말이죠.
네. <laughs>
<laughs> 당신은 계속 인류만 생각한다.
아이 씨발 뭐 그린피스야 씨발.
이게 문제 문제 같습니다. 저는. <laughs>
음.
어떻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인정하겠습니다.
인정하겠습니까?
네.
포기하시겠습니까?
선풍기가 낫습니다.
선풍기가 낫습니까?
네.
자, 그러면 오늘의 병맛 토론은 선풍기의 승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예.
아, 어렵다.